우리 행성이 분노할 때 그 위력은 상상조차 불가능합니다. 역사상 기록된 가장 강력한 지진 TOP3를 공개합니다. 2004년 인도양 지진 마이너스 규모 9.1, 수마트라-안다만 지진으로도 불리는 이 지진은 23만 명의 사상자를 내며 14개국을 휩쓴 파괴적인 쓰나미를 일으켰습니다. 1964년 알래스카 지진 마이너스 규모 9.2, 북미에서 기록된 가장 강력한 지진으로 무려 4분 넘게 땅을 뒤흔들었습니다. 인류 역사상 두 번째로 강력한 지진으로 기록되었죠. 1960년 칠레지진 마이너스 규모 9.5, 인류가 기록한 역사상 가장 강력한 지진. 상상조차 어려운 규모로 발생해 대양을 가로지르는 쓰나미까지 유발했습니다. 그야말로 지구의 분노를 보여준 사건이었죠. 이 지진들은 그저 자연현상이 아닌 인류에게 막대한 교훈을 남겼습니다. 우리는 항상 지구의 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. 가장 충격적인 자연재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